네, 안녕하세요. 보수주의 책방입니다. 어느새 독립정신 마지막 파트가 돼 있, 됐습니다. 마지막 파트 오십 번째 일본인들의 의도를 파헤친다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 온 일본인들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는가는 우리 모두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된다. 일본인들은 세계 각국의 역사와 학문에 대해 잘 알고 있으며 또한 외교활동의 기반을 잘 갖추어 있어 세계 여론을 그들에게 유리하게 만들 수 있다. 더구나 그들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한 매우 강력한 위치를 구축했기 때문에 우리가 웬만큼 튼튼한 기반을 마련하지 않고는 그들과 비교, 비교조차 하기 어려울 것이다. 더욱이 그들은 수법이 또한 간교하여 여간 현명하지 않고는 그들의 계략에 빠지게 될 것이며 한번 빠지면 벗어나기 어려울 것이다. 그러므로 무지하고 순진한 우리 백성들이 일본인들과 접촉하게 된다면 그들의 마수에 말려들지 않을 자가 얼마나 되겠는가. 외국인들이 우리들에게 접근할 때 우리가 그들을 피하거나 양보함으로써 우리 것을 보존할 수도 없겠지만 우리가 그들을 너무 가까이 해도 그들의 계략에 빠져 살아남기 어려울 것이다. 그러므로 다른 나라 사람들과 교류하여 그들보다 더 우수한 학문과 기술을 배워 그들이 하고자 하는 일을 우리가 먼저 하고 있으면 그들은 우리나라에 발 붙일 곳을 찾지 못할 것이다. 이처럼 우리가 준비가 갖추어졌을 때 외국인들이 와서 사는 것은 상호간의 이익이 될 것이며 외국인들이 많이 와서 살수록 우리에게 이익이 크니 무슨 손해가 있겠는가. 이것은 모두 우리나라 사람들의 지혜와 학문과 용기에 달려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남김없이 빼앗길 것이니 어떻게 주의하지 않겠는가. 일본인들이 우리나라에 무엇을 노리는가를 알아내기 위해서는 천구백사 년 이월 한일조약 체결 이후 부산에 거류하는 일본 상인들이 일본 정부와 한양주재 일본 공사에게 건의한 아홉 개 항목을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일. 대한과 일본 간 기존의 통상조약을 개정할 것. 이. 대한에서 토지를 사고 팔 수 있는 항구적인 권리를 쟁취할 것. 삼. 대한에서 일본의 상업상의 이익이 가장 크므로 대한세관을 일본 관리의 통제 안에 둘 것. 사. 대한의 농업제도를 개선할 것. 오. 대한의 내지 어디서든지 일본인들이 살 수 있도록 할 것. 육.
열세 개 도의 각 도별로 네 개 정도의 농업진흥 사무소를 설치하여 새로운 농사법을 대한 농민들에게 전수할 수 있도록 할 것. 칠. 일본인들이 장사 또는 유람 목적으로 대한 해안지방 어느 곳이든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도록 할 것. 팔. 대한의 각 지방에 일본 은행 지점을 설치하도록 할 것. 할 것. 구. 대한의 화폐 발행 제도를 변화시켜 일본 돈과 바꾸는 데 차별이 없게 할 것. 이 아홉 가지 요구사항의 의미를 설명하자면 첫 번째 조항은 통상조약을 개혁, 개정하자는 문제로 우리가 개화를 위해 진작부터 부지런히 노력했더라면 우리 스스로 정부에 요구하여 주권을 보호하는 데 미흡한 점을 고치게 했을 것이다. 그러나 오히려 일본인들이 먼저 고치고자 하기에 이르렀다. 이것은 우리의 주권에 의해 주권에 위해를 끼칠 수 있는 중대한 문제이다. 그들은 우리의 토지를 매매할 수 있는 권리를 영구적으로 가질 것을 요구하고 있으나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들과 맺은 모든 통상조약에 그 같은 내용을 허용한 예가 없다. 지금 일본인들이 도처에서 토지를 사들이면서 많은 폐단이 생기고 있다. 우리 정부가 제대로 일을 할 수 있게 된다면 장래에 일본과 조약을 개정하는 것도 가능할 것이다. 그러나 지금 일본인들의 토지 소유에 대한 제한을 완전히 제한한다면, 완전히 해제한다면 머지않아 좋은 토지는 모두 그들이 소유하고 말 것이다. 세관으로 말하자면 세관은 우리나라에서 현금 수입의 유일한 근원이다. 장차 무역량이 늘어나면 세금 수입도 크게 늘어날 것이다. 해외에서 돈을 빌릴 때 통관 서류를 담보로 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이 문제는 재정상의 이익이 걸린 중대한 문제일 뿐 아니라 국가 재정, 재정관리 권한까지 포함된 것이다. 우리는 재정 문제를 열심히 공부하여 우리 권리를 제대로 행사해야 할 것이다. 그러나 우리나라에는 이것을 제대로 공부한 사람이 없다. 더욱 한심한 것은 부정과 부패가 심하여 재정 문제를 믿고 맡길 사람이 없으므로 지금은 영국 사람이 그 업무를 책임지고 있다. 우리는 이를 한심하게 여기고 하루빨리 공부하여 이 권리를 되찾아야 할 것이다. 일본인들이 우리나라 어느 곳이든 살 수 있는 권리를 달라고 하는 문제에 대해 논할진대 이것은 무엇보다도 일본인들이 간절히 원하고 있는 바이다. 일본 인구는 해마다 늘어나고 있지만 땅이 비좁아 살 곳이 부족하여 많은 사람들이 다른 나라로 이주하고 있다. 그래서 일본 정부와 백성들은 식민지를 획득하고자 적극 노력하고 있는 것이다. 우리나라 토지는 비옥하고 기후는 온화하며 금, 은 등 개발되지 않은 자원이 많다.
더구나 우리나라 백성들이 깨지 못하여 자원을 개발하여 활용하지 못하고 있을 뿐 아니라 외국인들에게 굴종하는 경향이 있다. 만일 일본인들이 건너와서 자리를 잡는다면 그들이 전국 도처에서 주도권을 장악할 수 있을 것이니 어찌 일본인들이 그것을 원치 않겠는가. 그러나 현재 조약은 일본인들의 주거를 제한하고 있어 일본인들이 늘어나는 것을 막고 있다. 그런데 지금 일본인들은 그 제한을 해제할 것을 요구하고 있다. 그것이 해제된다면 일본인들이 전국에 가득 차게 될 것이고 온갖 이권을 장악하게 될 것이며 우리는 우리 자원을 개발할 생각도 하지 못하게 될 것이다. 설령 우리가 황무지를 개발하여 기름진 논밭으로 만들고 금광과 은광을 개척한다 하더라도 머지않아 일본 사람들에게 빼앗기고 말 것이니 누가 개발하려 하겠는가. 더구나 우리나라 사람들은 법률의 보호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외국인들과 논리적으로 따질 생각도 하지 못하고 분쟁을 기피하기만 한다. 외국인들이 가까이 다가올수록 우리 백성들은 그들을 피하여 깊은 산골로 들어가고 좋은 땅은 모두 외국인들에게 내주고 말 것이니 이것은 우리 백성들에게 매우 중대한 문제, 문제이다. 농업진흥사무소를 한 개 도에 각각 네 개씩 설치하자는 주장에 대해서는 일본인들은 농사를 지음에 있어서 습지에서 물을 빼내 마른 땅에 물을 대고 토양에 따라 적합한 품종을 심는 영농법이 있다. 손바닥만, 손바닥만한 땅도 잘 활용하며 밭 갈고 씨 뿌리고 김매고 추수하는 것을 기계로 대신하므로 몇백 명이 할 수 있는 일을 한두 사람이 해내며 그 이익도 몇십 배, 몇백 배가 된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같은 농사 방법에 대해 들어보지도 못했다. 따라서 그 같은 일본인들의 요구가 허용된다면 우리 백성들은 과거와 같은 방법으로 농사를 지을 것이므로 일본과 경쟁할 수 없다. 이는 우리 농업의 중대한 문제이다. 우리나라 해안지방 어디에나 일본인들이 마음대로 장사하고 유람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한 것은 그들의 상업을 번성시키고 우리나라 전체를 개방시키려는 속셈이다. 국제 통상 원칙으로 볼 때 그것을 반대할 이유가 없을 것 같지만 그 같은 제한을 풀기 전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상업을 할 수 있는 기초를 튼튼히 쌓고 우리의 통상 능력이 다른 나라와 비등한 수준에 이르렀을 때 그렇게 하는 것이 손해가 적을 것이다. 백성들은 열려있지 못한 가운데 나라만 먼저 개방하게 되면 결국 일본인들이 모든 상권을 장악하게 될 것이며 그 후 우리가 그것을 회복하는 것은 쉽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그 제한은 우리 상업에 치명적 타격을 줄 수 있는 것이다.
전국 도처에 일본 은행 지점을 설치하는 문제를 말하자면 이것은 온 나라의 혈맥을 차지하려는 것이다. 한 나라의 금융은 몸의 핏줄과 같은 것이다. 몸속에 핏줄이 얽혀있는 듯, 얽혀있듯이 전국 각 지방에 은행을 설치하여 전국을 하나로 연결해야 경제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 그러나 우리나라 은행이 아니라 일본 은행들을 설치하게 함은 내 몸의 심장을 일본인들이 쥐고 있는 것 같으니 어떻게 살아있는 나라라고 하겠는가. 지금 한양에 설치된 일본은행 두세 개와 개항지에 있는 몇몇 일본은행이 우리나라 금융을 좌지우지하고 있다. 일본인 몇 사람이 작정하고 전국의 돈을 고갈시키고자 한다면 불과 며칠 내로 돈을 다 거두어 들일 수 있을 것이다. 우리가 하루속히 금융 업무 능력을 길러 금융 권리를 회복해야 맥박이 뛰는 나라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일본인들이 전국 열세 개 도에 은행망을 뻗친다면 우리가 무슨 힘으로 조금이라도 움직일 수 있겠는가? 이 문제는 우리 백성들의 활력에 결정적, 결정적 영향을 끼치는 문제이다. 화폐 발행 제도를 바꾸자는 문제도 우리가 특별한 관심을 기울여야 할 문제이다. 다른 나라와 같은 화폐 제도를 채택하는 것은 무역에도 편리하고 우리나라의 금융 질서를 바로잡는 데도 도움이 될 것이다. 우리가 스스로 화폐 제도를 진작 바로잡고 다른 나라들처럼 했더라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금처럼 가난하지도 않았을 것이며 다른 나라 사람들이 화폐 발행 제도를 바꾸자는 제안도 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이 같은 문제를 바로잡지 못하고 불량 주화를 발행하여 백성들을 살기 어렵게 만들고 외국 상인들에게도 손해를 입혔다. 이것이야말로 시급히 시정하지 않으면 안 될 것이다. 그러나 화폐제도는 백성들의 개화 정도에 달렸다. 백성들이 개화하지 못한 나라에서는 금화를 사용하기 어렵다. 왜냐하면 백성들이 돈을 감추어 두거나 녹여 다른 목적으로 사용할 것이며 외국 상인들은 들여온 물자를 팔고 금화를 받지만 수출할 것이 많지 않으니 결국 금화만 나라 밖으로 빠져나가고 말 것이다. 그렇게 되면 머지않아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금화는 사라지게 될 것이다. 일본 상인들도 지금부터 금화를 사용하자는 것은 아닐 것이나 우리는 지체 없이 백성들을 계몽해 금화를 사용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이다. 조선의 각 지방에 나와 있던 일본 상인들은 계속해서 일본 정부에 건의를 했다. 요구한 내용은 조금씩 달랐지만 근본 주장은 비슷했다. 이와 관련하여 도쿄에 있는 일본 상공회의소는 일본 정부에 다음과 같은 내용의 건의를 했다.
동양은행은, 동양은행을 설치할 것. 대한제국의 합, 대한제국의 화폐 제도를 개혁할 것. 대한에서 일본인의 토지 소유권을 확고히 보장할 것. 대한에서 경찰 제도를 개혁할 것. 어업권을 확고히 보장할 것. 대한과 만주지방의 항구와 시장을 더 많이 개방하여 자유로운 상업을 보장할 것. 청나라의 철도 및 통신에 관한 모든 권리를 일본인들에게 맡겨 관리하도록 할 것. 대한과 만주의 모든 광산을 개방하여 여러가지 제조업이 자유롭게 할 것. 그들이 건의한 내용이 무엇을 노리는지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다. 그런데 이와 관련하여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던 것이다. 한양 주재 일본 공사가 우리나라의 황무지나 버려진 땅을 개간할 수 있는 권리와 산림과 하천, 늪지를 개발하고 이용할 수 있는 권리를 오십 년 동안 일본인들에게 허용해달라는 요구를 대한제국 정부 외교부에 보냈으며 외교부에서는 그 요청을 내각으로 보냈다. 내각에서는 이 문제를 논의한 후 거절하기로 결정하고 외교부로 하여금 일본 공사에게 그 사실을 통보하도록 했다. 또한 많은 관리들과 백성들이 상소도 올리고 모여서 토의도 하고 반대하는 글을 써서 널리 전파하자 온 나라가 이 문제로 의견이 분분했다. 우리 외교부가 일본의 요구를 거절하는 통보를 하자 일본 공사는 이 문제는 자신이 대한제국의 황제폐하를 알현했을 때 이미 말씀드렸다 하며 재차 강경하게 요구했다. 우리 조정에서는 아직은 일본의 압력에 강력히 맞서고 있다. 그러나 전국에 지각이 있는 백성들이 많아서 이 문제에 한마음으로 대응해야 할 것이지만 이 같은 사실을 아는 자가 많지 않다. 또한 조금 아는 사람들도 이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일이, 일이 아니라 하며 상관하지 않겠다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백성들을 선동하여 소란이나 일으키려 할 뿐이다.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이 문제의 시비를 제대로 가릴 수 있을 것이며 대응 방안을 강구할 수 있겠는가. 이 문제가 얼마나 중대한 문제인가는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거니와 미국인들이 발간하는 영문 월간지에서 대한의 명맥이라 한 것은 그 중요성을 말한 것이다. 슬프다. 대한 동포들은 장차 어디로 가려는가. 우리가 토론하면 할수록 더욱 분통이 터지고 지칠 뿐이니 더 이상 논의하지 않겠다. 이것은 우리나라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중대한 문제이지만 우리는 그것을 논의조차 할 수 없다.
나라의 권리와 이익을 누구에게 팔아먹는지 또는 이미 팔아넘겼는지 알 수도 없고 알려고 하지도 않는다. 그런 가운데 오히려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관한 문제를 자기 나라 정부에 이것저것 요청하며 시행해달라고 하고 있으니 이 어찌 우리나라에 백성이 있다 하리요. 이것은 우리의 충성심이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못해서도 아니요 재주와 지혜가 뒤떨어져서도 아니다. 다만 집권 세력이 그들의 과오가 드러날까 또는 권력을 빼앗길까 두려워하여 이 같은 사실들에 대해 백성들이 알지도 못하게 하고 말하지도 못하게 하기 때문이다. 외국 신문에 널리 보도되고 있는 내용도 우리나라 신문에서는 찾아볼 수 없고 외국인들은 이러한 문제들을 드러내놓고 논의하지만 우리 백성들은 한마디도 말할 수 없다. 온 나라가 무엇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전혀 모르고 있는 가운데 정부는 다른 나라와 비밀리에 불공평한 합의를 하고 나서 그것을 감추기에 급, 급급하고 있다. 그리하여 아는 사람도 없거니와 안다 하더라도 감히 아는 체하지 못하고 있다. 우리가 이러한 형편에 있으니 다른 나라가 욕심대로 하려면 무엇을 못하겠는가. 지금 우리에게 급하고 급하고 또 급한 일은 다른 무엇이 아니고 알려고 하는 것과 다른 사람들에게 알게 하는 것이다. 우리는 나라 형편에 행운이 오기만을 기다리지 말고 낙심하지도 말며 정부가 어찌 되든지 상관하지 말고 또한 갑자기 정부에 반대하려 하지 말고 각자가 나라의 주권을 보호할 만한 사람이 되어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나라의 형편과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열심히 전파하여 하루속히 전국 모든 백성에게 다 알게 해야 할 것이다. 목숨을 바칠 각오로 대한제국의 자유와 독립을 나 혼자라도 지키며 우리 이천만 동포 중 천구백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명이 모두 머리를 숙이거나 모두 살해된 후에, 후에다, 후에라도 나 한 사람, 한 사람이라도 태극기를 받들어 머리를 높이 들고 앞으로 전진하며 한 걸음도 뒤로 물러나지 않을 것을 각자 마음속에 맹세하고 다시 맹세하고 천만 번 맹세합시다. 네, 독립정신 마지막 장이죠. 오십. 일본인들의 의도를 파헤친다 읽었습니다. 네, 정말 마음이 좀 먹먹해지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마지막에 이제 이승만 대통령의 절규가 남긴 그런 메시지가, 다시 한번 이거 메시지를 읽어보겠습니다. 목숨을 바칠 각오로 대한제국의 자유와 독립을 나 혼자라도 지키며 우리 이천만 동포 중 천구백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명이 모두 머리를 숙이거나 모두 살해된 후에라도 나 한 사, 한 사람이라도 태극기를 받들어 머리를 높이 들고 앞으로 전진하며 한 걸음도 뒤로 물러나지 않을 것을 각자 마음속에 맹세하고 다시 맹세하고 천만 번 맹세합시다. 네, 정말 나라에 힘이 없으면 너무 가슴이 아픈 것 같습니다. 저 때 대한제국 때도 그렇고 지금도 마찬가지 똑같은 게 너무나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때 당시에도 정치를 하고 있었던 위정자들이 자기 밥그릇만 생각하고 정, 자기 그 정치 기득권이 뺏길까봐 내려놓을까봐 그것만 생각하는, 생각하면서 외세에 기대고 중국에 기대고 다른 나라에 또 기대고 중국 돈을 받아, 받으면서 중국에 또 속국화가, 속국화를 시키면서 네, 언론을 또 장악하고 언론을, 언론은 백성들의 눈과 귀를 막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시대에도 똑같았다고 합니다. 백성, 백성들의 귀가, 귀와 언론을 막고 음, 국제정세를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백성들이 모르게 했다는 것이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언론이 제대로, 제대로 된 언론이 없습니다. 네, 친중한테 먹, 언론이 다 먹혔고 돈을 받았고 음, 누가 어, 어떤 언론 하나 제대로 음, 보도를 해주는 언론이 없습니다. 국민들한, 국민들의 귀와 눈을 가리고 음, 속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많이 깨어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의 정치인들과 언론인, 어, 다른 학, 그리고 학계, 영화계, 모든 대한민국의 모든 곳들이 다 좌경화돼 있고 친중화돼 있다는 것을 그래도 깨운 사람들이 지금 알고 일어나서 집회도 나오고 서로서로 알리고 그러고 있습니다. 네.
한 명이라도 포기하지 않고 태극기를 높이 들고 앞으로 전진한다면 음, 악한 세력, 대한민국의 지금 악한 세력으로부터 이 나라를 지키고 자유와 주권을 보장할 수 있는, 그렇게 나라를 지킬 수 있는 그런 좋은 날이 또 오게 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네. 각자 한 명 한 명 힘내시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힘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십, 독립정신 오십 번까지 끝났고, 네, 다음에는 독립정신 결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보수주의 책방이었습니다. 네.